포항시의 농업 정책이 귀농 귀촌에서 창업으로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신활력 플러스 사업단이 테크노파크처럼 창업 인큐베이팅에 나서고 있는데요. 지난 4년간 91개 팀이 발굴돼 농업 분야 창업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입니다.
포항 최대 곡창지대 흥해에서 생산한 쌀을 더 많이 소비할 방법을 찾던 주부의 눈에 막걸리가 들어왔습니다. 2년 시행착오 끝에 알코올 17%의 저온 숙성 막걸리 개발에 성공해 지난해 대한민국 우리술 품평회 고도 탁주 부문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쌀을 못 팔아서 뭐 농협 창고에 쌓여 있다고 지역 주민들도 그러시지, 농협에서도 이제 이사님들하고 조합장님들하고 정 대표 쌀로 갖고 뭘 하는 걸 해봐라.
막걸리를 거르고 남는 술찌개미로는 술빵을 만들어 또 다른 로컬 상품이 됐습니다.
포항 이제 구룡포에 나오는 보리도 있으니까 그 보리하고 시금치하고 활용해서 그래서 이제 저희들 보리빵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대학에서 외식 조리학을 전공한 이 청년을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게 만든 건 포항초로 유명한 시금치였습니다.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의 이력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제품 개발 과정에서 응용이 자유롭습니다. 쿠키 등 관광 먹거리 상품은 타지에서도 구매가 들어올 정도로 SNS에서는 핫 아이템이 됐습니다.
약간 포항에 오신 분들이 뭔가를 사가면 좋겠다. 근데 선물하기 편하고 좀 유통, 가져가기 편한 거, 냄새 안 나고 그런 걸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요거 이제 저희는 또 시금치 포항시가 워낙 유명하고.
이들이 지역 농산물을 기반으로 창업할 수 있었던 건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 덕분이었습니다. 도시민의 창의적 아이디어와 농촌의 유무형 자원을 결합해 농산업 고도화가 목표입니다.
이 사업을 이제 하다 보면 자기들이 좀 부족한 부분은 우리 신활 플러스 사업에서 이제 전문가를 붙여가지고 컨설팅도 해줄 수 있도록 저희도 그것도 지원해드리고.
주민 스스로 기획하고 운영하는 액션그룹은 91개 팀. 이렇게 배출된 500여 명의 일꾼들이 농업 분야에 창업 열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